간혹 이제 사십 대 내지는 뭐 이르면 삼십 대에도 갱년기 증후군이나 폐경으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제 몸이 오죽 힘들었으면은 한창일 때 문을 닫아버렸을까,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답이 나오는 부분인데요. 이런 경우는 사실상 해당 증상으로 치료를 받으러 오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대부분이 어디가 아파서 뭐 소화가 안 돼서 뭐 이런 증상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근데 생각해 보시면 당연히 몸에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상황이면 몸의 염증 치료도 제대로 안 될 거고요. 소화 기능도 당연히 안 될 거고요. 당연히 다 안 되겠죠. 그러다 보니까 이걸 치료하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해요. 원장님, 저 갑자기 생리혈이, 저 생리 끊겼는데 생리혈이 다시 비쳐요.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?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잘못된 건가요? 아유, 고목에 꽃이 핀 거죠. 회춘하신 거죠. 예. 그러니까 무월경이라든가 난임이라든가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면역 기능이 좋아지고 몸의 중심 체온이 올라가게 되면 자연적으로 이걸 뭐 한약